예. 어우, 용평 리조트. 아, 코너에, 코너에 달인 박종윤 좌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. 아, 어, 빨라요. 어이구야, 빨라요, 진짜. 어우, 어, 첫 번째 코너. 아, 이거 자신감 있게 눌러줘. 어우, 어우, 라인을 굉장히 넓게 쓰네요. 와우. 어우, 좋아. 아, 여기 코너에 범프, 어, 범프가 생겨가지고 조금 까다로워진 것 같아요. 어, 자, 다음 섹션. 어. 이야. 아. 아, 아, 힘들어. 아, 따라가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아, 지금 키위 구간에 들어와서 앞에는 박종윤 선수가 달리고. 어이구, 어, 어, 올라왔다, 안 돼. 아, 아우, 좋아요. 이쪽에 모코너들이 사실 뱅크가 좀 많이 부족한 게 많아가지고 공략하기가 좀 까다롭습니다. 슬로프 라인을 보면서 키 하단부에 지금 오! 요! 야, 어디가, 씨! 아.